뭐 받지는 않을 걸 뭐. 마음이 저거 해서 뭐. 어제 아침에 저기서 금국에서 그 벨 안 울리는 게 맞아.
네?
벨을 거기는 안 만들어놨어 내가.
안 만들었다고요?
예. 그걸 자꾸 생각을 못해 내가. 왜냐하면 그게 시간대 여느 때하고 맞질 않거든.
잘 불러 잘해.
거기는 한 달에 한 번뿐이 아니기 때문에 해놓을 수가 없어 그거를.
뚜껑은 다 아까 물 있는 데다 받았대, 뜨거운 물.
감사합니다. 예.
그 해놓으면은 주일마다 울리거든. 그러기 때문에 안 해놓은 거지 그걸.
뭐가 왜요?
나 오늘 낮에 이빨 정머리 45만 주고 했거든. 했는데 이빨을 야문 걸 앞에 모르고 깨물고 뚝 떨어져.
빠르네.
<laughs>
어,
아, 돈 날라가서 큰일 났네. 아, 진짜.
그 뭐 나는 저 젓가락 깨물어가지고 이거 앞니빨 이거 7개 틀린데 이거 깨져가지고 110만 원 주고 <laughs> 새로 해놨는데 이거 브릿지인데 7개 그 밥 먹다가 이게 젓가락을 깨물어가지고
아유. 뭐 해가지고? 응. 아.
이게 안 따라가니까.
나도 이게 얼마 전에 이거 45만 주 3개 이거 벌거리만 태가 그래서 세민해줬거든. 내가 잘해야 되는데 그냥 박상 그거 강정 그걸 앞니를 탁 깨물었게 뚝 부러져 버렸어. 보통 일이 아니다. 오늘 더워라. 오늘 되게 덥네. 야, 이거 씨발.
이 없으니까 얘기야.
응.
꼴초 양반이 있다가 이거 담배 피고선 저 하모니카 불면 달거든.
아, 잘 거예요?
아니
아, 물는다고요?
그 소리가 아니고 담배를 피고선 하모니카를 불다 담배를 피면 달다고.
아, 물다고.
아, 그쵸. 더 달죠.
어, 달아도 안 달질 않아. 그 맛에 그런데 더 잘 필런지 몰라. 어, 또 없어.
아, 금방 풀려요. 아, 맞아요.
금방 피고 왔는데.
담배 피는 가게 시작이지. 요새 담배 뭐.
차에 내려갖고 안 보여 그러더니 누나가 들어와서 벌써 빠른 거야.
자기야, 이 녹차 한 잔 먹을까? 녹차 안 먹어?
근데 또 웃네.
왜?
이거 출석부 갖다 놓고.
나 내가 니 줄까 싶어가 이거 따로 담아놨는데.
출석부 그 사람이 가져왔어.
아, 예.
물은 그냥 그 순수한 물 마시래.
이거, 어? 이거?
아니 그러니까 녹차 같은 거 차로 마시면은 그것도 다 어, 몸에서 신장에서 거르고 해야 되니까 순수하게 물임을 할 때는
어. 안 좋대? 그래? 이걸 해서 오래 놔두면 안 되고, 이렇게 한번 울고거나 이렇게 건져버려야 돼. 이렇게 먼지를 오랫동안 쳐다보면 안 돼. 그렇다 말아. 아, 오늘 녹차 그거 있어?
김장은 언제 해?
김장 뭐 내 혼자 사는 김장해. 나 무김치 내가 담았던 거.
아니, 또 김장하라고 둘이 갈라고.
어?
둘이 김장 해주려고 갈라고.
<laughs> 술 먹으러 가는 거지 무슨 김장을
어.
내 뭐라고 가지?
하냐. <laughs> 김장은 무슨 뭐, 에? 삼겹살이라도 그냥 싹 보쌈 싸갖고 그냥 맞지.
그래, 그래. 좀만 기다려봐.
<laughs>
좀 정리해놔놓고. 집이 우리는 복잡해가지고 좀 해갖고 방 안에 집 안에 한 두세 명 이렇게 모아.
아니, 뭐 많이 안 해도 되잖아요.
아니 자리가
김장. 아들이 오고 그러면 참.
없어. 아들 같은 거 없어. 나 우리 집에 개새끼 한 마리, 고양이 한 마리.
아니, 그래도 아들이 들락날락 하면서 김장 먹어야지.
안 와. 우리 아들이 안 와. 대구에 살고 안 와.
어.
배추 김치 안 하고 무김치만 담아놨어. 오빠야 차 마시라.
어?
오빠 담배 피우지 마라.
<laughs> 아니 뭘
담배가 얼마나 해로운데.
그나마.
그래, 안 칠게요.
수정 언니도 안 오네. 야는 지금 차 놓쳐가 버스 타고 오고.
아.
오늘 시컷 물어야 돼, 하니까.
아, 혈압약을 먹다가 안 먹어도 혈압은 정상이고 그러니 혈압약을 어떡하나 이거. 아.
한시다.
어.